사람들은 내게 묻습니다. 세바시 하면 좋은 남자 많이 만나지 않느냐고, 왜 이렇게 아직도 싱글로 남아있느냐고. 오늘 강연자도 잘생겼습니다. 관객석에도 훈남들이 여럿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내게 멀기만 합니다. 저는 캄캄하고 격리된 부조에서 유분한 기술 감독과 카메라 커팅을 해야 하니까요. 그게 제 일이니까요. 그래도 외롭지 않습니다. 외롭지 않습니다. 외롭지 않습니다.
잘못을 인정할 줄 안다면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 비디오와 오디오가 따로 노는 병마 편집을 한대도, 섭외할 연사에게 우리를 세 바퀴로 소개한대도, 내 실수라고 쿨하게 인정하는 사람. 그래도 생각해보세요. 그 사람 덕분에 야근하면서 우리 모두는 더욱 하나가 되잖아요. 민폐도 필요한 존재감입니다.
아무리 멀어도 가야 합니다. 우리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달려야 합니다. 작은 소품에서 대형 타이틀 로고까지. 흔한 회사 봉고 차량 한 대조차 지원되지 않아도 모든 짐을 어깨에 지고 우린 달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퀴가 발명되기 전엔 어차피 인간에겐 두 다리뿐이었다고. 이러는 건 어차피 이번 한 번뿐이라고. 오늘도 특집 강연회를 위해 인간의 한계를 시험해 봅니다.
혼자서 세 사람 몫을 해야 합니다. 밀린 편집으로 야근하는 날은 계속 늘기만 합니다. 처음엔 세상을 함께 바꿔보자는 팀장의 말에 심장이 뜨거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스트레스성 부정맥을 걱정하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그래도 하나 같은 팀원들이 있어 외롭지 않습니다. 다들 증상이 비슷해지고 있으니까요. 자꾸만 특강을 따온데도 팀장놈이 밉지 않습니다. 팀원 모두를 하나로 만들어주는 참 고마운 입니다.
야, 용남아. 다 좋은데 넌 너무 느렸어. 넌 아, 처음부터 나왔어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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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Just shoot for the stars. If it feels right, and aim for my heart. If you feel like it, take me away. Make it okay. I swear I'll behave. You wanted control, so we waited. I put on a show.
아이, 걸렸다 이거.
Now we're naked. You say I'm a kid. My ego is big. I don't give a shit.
아이, 이거 못 써. 이거 못 써.
야,
이거 못 써.
Like this. Take me by the tongue and I know you. Kiss me till you're drunk and I'll show you.